한다! 퓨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위질을 하면서 손목이 아픈 이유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어깨가 아픈 이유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걸 응용하여 싱글링을 하는 동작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미용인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여기가 일자여야 돼요, 여기가?
처음에 하면은 여기에서 손목을 꺾는 정도로 이렇게 일자로 만들려고 하거든.
네, 맞아요.
이렇게. 그지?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가위질을 어떻게 해, 아파가지고.
음.
그래서 이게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쫙 펴봐. 그냥 손목이 안 꺾여 있지. 그냥 쫙 펴봐. 일자로. 자, 따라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위질을 처음 배울 때 손목이 꺾일 정도로 과한 동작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 동작 자체가 손목에 큰 무리를 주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일단 첫 번째는 손을 앞으로 쫙 뻗고 팔꿈치를 몸통에 붙이는 동작을 따라해 봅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당겨. 그 다음에 손 대봐.
나요?
아니, 왼손 대봐. 왼손.
사선이 돼요, 원래?
그럼 팔꿈치로 조정을 해봐. 팔꿈치로.
<laughs> 아니, 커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이거지? 가위 각도가 이거지?
네.
그러면 팔꿈치를 이렇게 해봐. 팔꿈치. 처음에는 이게 아까 이 가위 각도 때문에 그래 알려주는 거거든? 그러면은 손목을 덜 꺾고 그냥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 이 손이 더 따라와야지. 이 손이 아니, 가만히 있어. 스톱. 팔꿈치를 몸통으로 붙이셨다면 그 상태에서 왼손의 그립을 가위 앞으로 당겨줍니다.
예?
그지?
이렇게요?
응. 이 손이 만약에 봐봐. 이 손을 쭉 펴봐. 이쪽으로. 이쪽, 왼쪽으로 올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이렇게 가위를 하면은 손목이 안 꺾여 있지.
네.
그지?
네.
여기 한번 보여줘, 카메라를. 자, 손목이 안 꺾여 있지.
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갖고 가봐. 편한 정도만 갖고 가봐. 아까는 지금 이 정도잖아. 여기서 그냥 이만큼만 돼도 편해진단 말이야.
어.
이게 이걸로 이 포인트를 이동을 해. 이쪽.
아, 그러네. 제가 너무 여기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지. 너무 그러니까 중심에서 이제 보통 오른쪽 가슴에서 시작을 하라고 하잖아.
맞나? <laughs> 보통 여기서 시작을 해. 왜냐면 오른손을 폈을 때 떨어지는 장소 위치가, 떨어지는 위치가 오른쪽 가슴이니까 오른쪽 가슴 앞에서 팔꿈치를 접은 채로 이렇게 하잖아, 가위질을. 여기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갖고 가도 상관이 없어. 이쪽으로 갈수록 왼쪽으로 더 갖고 가봐. 그러면은 이게 더 꺾이지, 그지?
아, 여기가 이렇게 되구나. 제가 알았어요.
알았어? 그러면은 너가 이걸 자르는 그 위치를 이쪽에서 이쪽만, 오른쪽만 좀 돌려줘도 손목에 무리가 덜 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하라는 거야.
대박이다.
자, 이해되셨나요? 왼손을 단순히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만으로 손목에 무리가 가는 동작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웬만하면은 높은 데 자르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툭 힘 빼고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하는 게 편해. 자, 다음은 어깨가 아픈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용을 할 때 모든 동작은 팔꿈치가 자기의 몸과 가까이 있어야지 어깨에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와인딩, 프레스 작업, 커트 모든 작업을 하실 때 팔꿈치를 자기 몸과 가까이 붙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어깨에 힘이 빠지면서 어깨 결림이라 목 디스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냥 팔꿈치 붙이고 잘라봐. 가위질 해봐. 해봐. 잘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대표님, 아, 음료수는 날 거예요.
어.
제가 모든 행동에 어깨를 들고 해가지고. 네.
혼나면 돼. 그렇습니다. 이 습관을 고치기 위해선 혼이 나야 합니다. 하지만 혼을 내줄 사람이 없다면 본인 스스로 거울을 보면서 내 팔꿈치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버릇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버릇을 고쳐야지. 뒤에서 계속 이렇게 때리면 돼. 해봐.
근데 진짜 어깨 엄청 아파, 그러면 고치면.
그러면 오래 못해. 너 나중에 있지.
산소만 해도 엄청 아파.
목 디스크에 허리에 다 온다. 힘 빼고 힘 빼고.
대표님, 그러면 똑같은 이렇게 할 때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응?
여기는 이렇게, 그냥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제 그 포지션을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가져가도.
여기에서 그래서 자, 오른쪽 가슴, 앞 가슴에서 자르는 게 편하고 팔꿈치를 내리고 몸에다가 붙여야지 편해. 자, 내가 한 가지 보여줄게. 자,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어깨와 팔꿈치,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들고, 응? 잘라본다. 팔꿈치 들고 잘라봐.
지금 팔꿈치 들고 자르게 되면은 여기 있지, 견갑골 있는데 이쪽에 무리가 엄청 많이 와. 그 다음 이제 이게 타고 여기로 와.
마시면 네, 이게 그러니까. 아,
손목, 새끼손가락까지 와. 저림 증상이.
아,
알지?
이게 약간 여기가 딱 있는 거.
여기가 딱 뭉치잖아. 딱 잡히잖아.
네.
그래서 이거를 내려야 돼. 자, top 쪽에 머리를 잘라도 봐봐. top 쪽에 머리를 자를 때도 팔꿈치 어디 있어? 아래에 있지. 어떤 사람들 보면 막 이렇게 잘라.
키 작은
키 작아도 할 수 있어. 봐봐. 여기서 팔꿈치 여기 있어. 해봐.
제 키만 한데요, 이게?
해봐. 예? 아니, 이거 머리를 낮춰야지.
소가 올라가는데요?
아니, 이거는 머리를 낮춰야지.
안 되네요. 하지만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머리의 위치를 낮게 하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이게 원래 가슴 여기 있어요.
그제 가슴 높이니까 이게 좀 내려와야지.
손님이.
이게 지금 너 얼굴 위치에 있잖아. 그래서 가슴 위치에 이게 포지션을 하게 되면 이게 팔꿈치를 굳이 여기까지 안 올려도 여기에서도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손목을 꺾어주고 가위를 꺾어주고 하면 돼. 가위를 꺾고 손목을 꺾고 팔꿈치는 내리고 그렇게 하는 게 오랜 시간 작업할 때 힘이 덜 들어가는 거야. 가위질을 하는데 이 포지션이 중요해. 그래서 위치. 봐봐. 이걸 계속 커트할 때 계속 이동을 하잖아.
네.
그렇지? 이걸 계속 해줘야 되지.
네.
스텝을. 이걸 안 하게 될 경우 어떤 경우가 생기냐. 여기를 잘라야 되는데 여기서 자르고 있어 막. 이쪽을 자르는데 여기를 자를 거면 이쪽을 자를 거면 여기로 가서 자르면 돼. 무슨 말이냐 이게. 그러면은 손이 이렇게 이렇게 안 가도 돼. 그냥 내 앞으로 가지고 오고, 이게 안 된다면 내가 자리를 이동해서 또 잘라주면 돼. 내가 가장 편한 위치를 자리 잡고 가장 편한 손 모양을 만들고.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이 있죠. 바로 포지션의 이동입니다. 커트를 하면서 포지션을 이동하면서 작업을 하게 되면 팔꿈치를 몸에 붙인 채로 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깨와 손목에 무리를 덜 줄 수 있습니다. 커트는 내가 가장 편한 위치에서 가장 편한 자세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커트뿐만이 아니라 미용에 관련된 모든 작업에서 그렇습니다.
저는 싱글링 할 때 엄청 아파요.
아까보다는 나은데? 싱글링 할 때도 팔꿈치가 움직여.
팔꿈치 엄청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자, 내가 이제 알려줄게.
어떻게
오늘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싱글링 동작에 응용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90도에서 응?
내가 몸을 그대로 올리게 되면은 따라가지만 이 팔의 위치를 그대로 두고 몸만 내리게 되면은 팔하고 몸하고 각도가 줄어들지. 어?
도대체 팔꿈치를 내리라는 게 어떤 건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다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팔꿈치를 이렇게 올려서 자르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자르는 거.
이해되셨나요? 이번엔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 이 자세에서 싱글링을 하게 되면은 팔꿈치를 올려야지 손이 올라가는 구조가 돼. 어? 팔꿈치를 올려야지. 그지? 내 몸이 반듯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가위를 일자로 세우려면은 팔꿈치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야.
네.
어? 근데 지금 여기 각도면 한 15도 되겠지. 여기 각도. 그리고 팔꿈치가 내 머리하고 굉장히 가까이 있지. 자, 이 상태에서 자, 다시 내려고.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팔꿈치부터 팔꿈치까지 일자로. 자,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기울여주면은 가위가 일자로 됐지. 대신에 내 팔꿈치하고 머리의 거리가 멀어졌지. 이걸 이야기하는 거야. 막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원래대로라면은. 어? 원래 아까 그대로라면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 팔꿈치가. 이게 근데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눕게 되면은 가위는 일자가 됐고, 어? 팔꿈치하고 내 머리하고 멀어지면서 힘이 빠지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번에는 싱글링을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 왼손으로 지지대를 만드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따고.
응?
왜 제 손가락이 찍히죠?
<laughs> 너 손가락을 자르면 머리카락을 잘라야 돼.
<laughs> 네, 그쵸.
이거를 봐봐. 이게 너가 여기를 너무 눌러버리니까 그래.
네, 살짝.
이렇게 눌러버리니까 여기가 잘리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자르면 안 되고, 여기서 날 바깥쪽을 내줘야 돼.
밖으로 흔들리다가.
이렇게 봐.
네.
이렇게 날 바깥쪽으로. 이제 또 한 가지, 이거를 이렇게 대는 이유가 이렇게 안 흔들리려고.
네.
그렇지? 지지잖아? 한 가지 팁이 뭐냐? 이거를 이 손가락으로 머리를 받쳐.
아,
그러면 이 삼각대 있잖아. 어? 내 손가락이 삼각대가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이거를 지지를 해놓고 자르면은 안 흔들리게. 그래서 이 손이 있는 거야. 안 그러면 그냥 이렇게 자르지. <laughs> 그지?
약간 손가락이.
<laughs>
이렇게요?
그걸 그대로 오는 거야.
그거를 이대로, 아,
알았지? 그렇지.
오, 잘한다, 잘한다.
되잖아.
근데,
스승이 잘하니까 이거 바로 한 번에. 약간 지금 위치가 잘못된 게, 봐봐. 나 뒤로 나와봐. 나와봐. 아니, 비키라고. <laughs>
아, 웃겨.
아? 여기서 또
오늘 팁을 많이 드리는데요. 또 한 가지 팁은 대상과의 거리입니다. 나의 몸과 대상이 가까이 있다면 작업이 되게 불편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뒤로 한 걸음만 물러나게 돼도 시야도 넓어지고 자세도 훨씬 예쁘고 편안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몸이 이렇게 더 붙어 있잖아? 그럼 더 힘들어. 약간 한 걸음 더 떨어져야 돼. 더 거리를 둬. 여기를. 자, 여기서 보고 이걸 자르면 돼.
더 떨어져서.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뒷배질, 아니, 진보를 어떻게 빨리 해요?
그렇지. 잘하니까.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연습해!